자, 십 분 일본어 책이 끝나고 오늘부터는 제가 필요한 말 그거를 모아가지고 외워볼 생각입니다. 자, 먼저 사쿠라 매장, 음, 도쿄. 도쿄에 가면은 쿠사쿠라 매장이 있습니다. 도쿄 돔 앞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유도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거의 뭐 성지? 성지순례 그런 느낌. 그 앞에 또 강도관이 있거든요. 강도관 앞에 있는 쿠사쿠라라. 야, 절대 망하지 않는 조합이네. 자, 매장에 들어가서 해야 될 말. 음, 동영상 촬영 가능한가요? 동영상 촬영 가능한가요? 동영상 촬영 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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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츠에 사츠에 데키마스까? 도가 사츠에 데키마스까? 도가 사츠에 데키마스까? 이게 파파고로 만든 거래 가지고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의미는 통할 것 같아요. 도가 사츠에 데키마스까? 일단 촬영 가능하냐고 물어보고, 다음에는 뭐 매장에 가면 뻔하죠. 대장 유도복 복 있나요? 대장 유도복 있나요? 대장이 검색을 해보니까 다이쇼라고 하더라고요. 다이쇼, 타이쇼, 타이쇼, 타, 이, 쇼.
타이쇼노 유도기와 타이쇼노 유도기 유 주도기 주 도 도 기 기 와 아리마스까? 타이쇼노 타이쇼노 주도기와 아리마스까? 대장 유도복 있나요? 타이쇼노 주도기와 아리마스까? 타이쇼노 주도기와 아리마스까? 제가 입을 겁니다. 제가 입을 겁니다. 음, 私が私私が私が来ます。私が来ます。来ます。 뭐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 私が来ます. 아, 이게 물어볼 사람이 없으면은 이런 게 좀 어, 많이 불편합니다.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확인할 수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어, 언어를 배울 때는 과외나 학원, 학원을 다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거기는 물어볼 사람이 있잖아. 물어볼 사람이 있다는 게 엄청난 초반 실력에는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제가 입을 겁니다. 私が着ます。私が着ます。私が着ます。 내가 입을 겁니다. 私が着ます。私が着ます。 음, 이름 자수 가능한가요? 이름 자수 가능한가요?
나마에, 나마에, 나마에노 시슈, 시슈. 자수가 일본어로 시슈라네요. 시슈, 시슈. 뒤에가 장음, 시슈. 나마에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나마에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나마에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나마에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아, 갑자기 생각난 거. 벨트. 벨트는 얼마인가요? 벨트도 사야 되기 때문에. 벨트는 얼마인가요? 벨트. 벨트를 한번 찾아볼까? 벨트.
帯。
오비? 오비. 오비.
帯。
오비. 오비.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도 되나? 음,
柔道では帯は前で締めると彼に聞きました。
음, 오비가 맞는 것 같다.
私は柔道の初心者なので白帯をしているけど、兄は有段者なので黒帯をしている。
뭐 쿠로, 그러니까 쿠로는 뭐 검은색 그런 거, 검은색이고 몇 개가 들리네. 시로는 흰색이고, 시로, 음, 오비,
横帯というのは柔道着に締めた帯の左右の部分のことだ。
음, 오비가 맞는 것 같다. 베, 베르트가 아니라 오비. 어, 여기 써있네.
白帯。
어, 그럼 검은 띠로 해봐야겠다. 검은 띠, 검은 띠, 검은 띠.
검은 띠. 쿠로, 쿠로비.
黒帯。
음, 쿠로비가 맞구나. 쿠로비. 쿠로비, 쿠로비. 어, 그럼 이걸 벨트라고 할 게 아니라 검은 띠는, 검은 띠. 검은 띠는 얼마인가요? 쿠로비와 이쿠라 데스까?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죠. 쿠로비, 쿠, 로, 오, 비, 와, 이, 이쿠라, 구, 라, 데, 스, 까. 이쿠라 데스까? 쿠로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비와 이쿠라 데스까? 음, 또 무슨 말이 있을까? 전부 얼마인가요? 전부 얼마인가요? 전부 얼마인가요? 이거, 이거, 이게 전부가 젠부네, 젠부? 젠부 대 이쿠라 데스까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음, 일단, 일단 생각나는 대로 써보고, 제, 제, 제를 어떻게 쓰지? 제, 에, 젠부, 젠부라고 하는데, 처, 잼, 아이우에, 에, 체, 자지즈, 체, 차, 차, 타, 치, 츠, 테, 제, 제, 잼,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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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소리 나는 대로 그냥 쓴 거거든요. 젠부대, 젠부대 이쿠라 데스까 위에, 위에랑 똑같고, 이쿠라 데스카는 이쿠라 데스까. 이게 맞나? 어, 찾아보자. 하, 전부.
全部。
젠부, 젠부, 젠부.
全部。
일단은 젠부, 전부는 이게 맞고, 어, 그러면 전부 얼마입니까? 어, 전부 합해서 얼마입니까?
全部でいくらですか？
이거네. 젠부대, 젠부대, 젠부대 이쿠라 데스까? 음, 맞게 썼네. 젠부대, 젠부대 이쿠라 데스까? 젠부대 이쿠라 데스까? 일단 요거, 요것만 알아도 그 유도복이랑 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촬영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동영상 촬영 가능한가요? 도가 사체이 데키마스까? 도가, 도가, 도가 사체이, 사체이, 도가 사체이, 도가 사체이 데키마스까? 대장 유도복 있나요? 타이쇼노, 타이쇼노 유도, 타이쇼노 주도기와 아리마스까? 타이쇼노 주도기와 타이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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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쇼노 주도기와 아리마스까? 제가 입을 겁니다. 와타시가 키마스, 와타시가 키마스, 와타시가 키마스, 와타시가 키마스, 와타시가 키마스. 이름 자수 가능한가요? 나마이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나마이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나마이노 시슈와 데키마스까? 검은 띠는 얼마인가요? 쿠로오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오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오비와 이쿠라 데스까? 쿠로오비와 이쿠라 데스까? 전부 다 얼마인가요? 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でいくらですか?
자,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